요즘 뉴스에 나오는 여러가지 사건들을 듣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정신적으로 힘들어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변만 둘러봐도 예전보다 감정기복이 심해진 사람들도 많고 충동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들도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감정기복을 줄일 수 있는 열한 가지 방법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자신의 마음을 잘 관찰해야 합니다. 정신과 의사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관찰만 해도 자기 자신에 관해 지금까지 미처 알지 못했던 다양한 사실들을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있었구나, 내 기분이 지금 이렇구나 하고 있는 그대로를 관찰할 수 있으면 자신의 사고, 감정, 행동에 대해 스스로가 갖고 있는 편견을 없앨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 때문에 서운한 일도, 화날 일도, 우울할 일도 조금 줄어듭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우리의 의지대로 바꾸는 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 생각하지 말아야지 하고 아무리 마음을 먹어도 오히려 그 생각이 더 날 뿐입니다. 따라서 그냥 내 마음에서 생겨나는 생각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관찰할 수 있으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둘째는 내버려 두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걱정되는 일, 신경 쓰이는 일, 혹은 화가 나는 일이 있어도 그냥 내버려 두는 연습을 해보세요. 있지도 않은 일을 머릿속에 그리며 큰일 났다고 할 것이 아니라 그건 어차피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하고 그냥 있는 그대로 놓아두는 것입니다. 주위에서 일어나는 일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적당한 거리를 두고 그냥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리를 두면 힘이 덜 들기 때문에 쓸데없는 곳에 에너지를 쓰지 않을 수 있습니다. 셋째는 친한 사람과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친구와 시간을 보내거나 함께 있으면 행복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세요. 요즘에는 애완동물을 키우는 분들도 많으니 동물과 함께 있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은 행복감을 느끼면 평화로운 마음을 갖게 되고 고립감을 느끼면 우울해집니다. 혼자라는 생각이 들면 괴로워집니다. 따라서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이 필요합니다. 친구를 만나거나 애인을 만날 때에도 정기적으로 보는 것이 정신 건강에는 훨씬 좋다고 합니다. 넷째, 카페인을 줄여야 합니다. 하루에 두세 잔 이상의 커피를 마시면 우리의 기분에 변화가 생깁니다. 우리 몸의 혈압은 올라가고 카페인 성분은 우리의 불안을 증가시킵니다. 물론 사람마다 반응하는 카페인의 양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커피 한 잔을 마셔도 두근두근 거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 저같이 세 잔을 마셔도 크게 변화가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커피가 기분 변화의 주된 요인이라고 생각된다면 서서히 커피를 줄여나가야 합니다.
맹물을 마시는 것이 싫다면 커피를 차로 바꿔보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에너지 드링크와 같이 카페인이 고용량으로 함유된 것을 먹는 것은 각성 효과는 있을지는 몰라도 감정 변화에는 굉장히 해로운 영향을 끼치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식상한 얘기일 수 있지만 운동량을 늘려야 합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운동은 불필요한 에너지를 태워주고 기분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적어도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운동해야 합니다. 운동을 해본 사람들은 다 알 겁니다. 운동을 하면 쓸데없는 잡념이 줄어들고 짧은 시간에 집중을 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사람마다 각자 맞는 운동은 다릅니다. 따라서 러닝이 맞는지, 요가가 맞는지, 댄스나 수영이 맞는지는 직접 운동을 해보면서 알아가야 합니다. 여섯 번째, 건강한 식사를 해야 합니다. 하루 세 끼를 먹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한 번을 먹어도 균형 잡힌 식사를 해야 합니다. 과일과 야채를 충분히 섭취해야 하고 당류의 섭취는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단백질, 건강한 탄수화물을 섭취해야 합니다. 그래야 호르몬도 안정화됩니다. 실제로 우울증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연구를 했을 때 아침에 단백질과 지방 성분 위주의 식사를 했을 때 가장 효과가 좋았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탄수화물은 당이 빨리 올라가고 빨리 내려가는 반면 단백질과 지방 성분의 경우 혈당량의 변화가 상대적으로 더 느려 감정 기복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는 트리거 찾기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자극하는 나만의 트리거를 찾아야 합니다. 이 트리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남이 대신 찾아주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운전할 때마다 화가 나는지, 동료들에게 항상 화가 나 있는지 등 자신만의 감정 문제를 찾아야 합니다. 운동 부족이나 불규칙한 식사가 원인일 수도 있고 호르몬 변화나 약물의 부작용에 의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빨간 불빛 또한 우리를 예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르지만 어떤 사람은 특정한 냄새나 맛, 빛, 소리에 의해서도 기분이 변하고 인공 향수도 우리의 기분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자기 관리를 하는 것입니다. 고혈압 환자가 혈압을 관리하는 것과 비슷한 방법으로 감정의 변화도 스스로 관리해 나갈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핵심이 되는 것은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지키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말만 쉽지 사실 상당히 어려운 것입니다. 일정한 시간에 수면을 취하고 같은 시간에 기상하고 일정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식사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낮에는 햇빛을 충분히 쬐고 하루에도 일정한 시간에 삼십 분 이상 규칙적으로 운동해야 합니다. 수면, 식사, 운동과 같은 기본적인 생리활동의 변화가 감정과 의욕의 변화와 연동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수면 리듬이 깨지고 식사를 거르고 낮 동안 야외 활동이 충분하지 않으면 감정도 비정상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아홉 번째는 스트레스 줄이기입니다. 우리의 감정은 우리의 몸과 마음이 뭔가 잘못 작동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감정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면 우리 삶에 무엇이 잘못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더 스트레스 받고 불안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스케줄이 너무 빡빡하다면 달력을 보고 불필요한 약속이나 일정은 없애야 합니다. 만약 관계가 오히려 더 스트레스가 된다면 문제가 되는 점을 직접 이야기하고 풀어야 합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우리는 이완을 위해 많은 시간을 써야 합니다. 요가, 사우나나 명상 등을 통해서 말입니다. 열 번째는 배출구 찾기입니다. 배출구는 그동안 쌓여있는 부정적인 감정을 해소하는 통로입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가장 좋은 배출구는 취미나 열정을 가질 수 있는 활동입니다. 꼭 재능 있는 것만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창조적일 필요도 없습니다. 봉사활동도 좋고 클래식 영화를 봐도 됩니다. 무엇이든 자신에게 효과 있는 것을 하면 됩니다. 감정이 격해진다고 여기면 시를 써도 좋고 무엇이든 감정을 배출할 수 있는 것을 하는데 시간을 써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정 기복에 겁먹지 말아야 합니다. 감정이 들쭉날쭉 하더라도 너무 놀라거나 겁먹지 마세요. 감정 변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즐거운 일을 경험하면 기분이 들뜨고 슬프고 힘든 일에 맞닥뜨리게 되면 우울해지는 것은 누구나 경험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어느 정도 감정 기복은 있기 마련입니다. 특별한 이유가 없어도 약간의 무력감을 느끼는 날도 있고 반대로 다른 날에 비해서 컨디션이 좋아 활력을 더 느끼는 날도 있습니다. 매일매일 살면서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 받고 일상의 리듬이 흐트러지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듯이 감정이 오르는 날도 있고 우울한 날도 있고 그렇지 못한 날도 생기는 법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겠습니다.